잘 어울리는데?
괜찮다.
네, 사진 찍어주시고요. 사진 찍어. 오늘은 현장에서 사진 보고 고르실 거고요.
네.
신랑님 죄송해요. 잠시만요. 저희가 의자가 여기가 때문에 문이 안 열려서 조금, 네, 감사합니다.
이게 긴팔 볼레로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긴팔로 변형이. 가슴이?
좀 up돼 보여야 되는데. <laughs> 옷은 이쁜데.
어떻게 할까? 이거를 되게 깔끔한 걸 입을까? 이렇게
다양하게 가져가야 그대로 앉아보실게요, 신부님. 그래서 요 드레스는 신부님 그냥 변형 없이 요 자체가 이뻐서 내려오셔도 돼요.
전체 계단식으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걸쳐주시고
그냥 발 그대로 네, 옆으로 살짝 일어나 다리겠죠. 됐어요. 이렇게 신부님 거울 속 보시면은 스커트, 보통 풍성한 드레스 이렇게 연출이 많아요.
위에서 아래로 찍어주세요.
네.
위에서.
이 부케는 살짝 눕혀주시고 거울적으로 보시면 돼요.
그래서 이렇게 깨끗한 거랑 이런 모티브 있는 거랑 비교하는데 신부님이 나는 모티브 있는 거 기준으로 비교하겠다 때문에
이쁘다.
그러니까. 오, 이것도 괜찮은데?
다 이뻐가지고 어떡하지?
네. 사진 찍어서 비교하세요.
이거는 사진이 예쁘고.
오늘 본식처럼 눈으로 봐서 고르시는 게 아니라 찍어서 예쁜 드레스 고르는 거니까.
응.
그럼 요것도 아까처럼 내려와서 우리 앉아보면 스커트 모양 비교 한번 할 수 있어요. 그대로 앉아볼게요, 신부님. 그래서 상체 부분도 그렇고 스커트 모습도 앉았을 때 비교 아까 사진으로 보시고 나서 결정하시면 되고요. 바로 신부님 우리 슬림한 드레스 아까 우리 볼레로 변형 많이 원했잖아요.
네.
손 치워봐, 보여.
네.
오.
<laughs> 너무 이뻐.
지금 보이는 거 잘 입고 싶어 하는 거.
네, 살짝 봐주세요.
어? 분홍색보다 한 게 이쁘다.
근데 분홍색이 안 어울려가지고.
이거 이뻐. 넌 약간 어두웠기 때문에 깔끔하고.
분위기가 완전 다르죠, 신부님. 잘 어울리시는데요?
너무 이쁜데?
이렇게. 요거 말고도 신부님 현장으로 볼레로 많이 갈 거고.
네.
작가님이 몇 개 몇 개 다 못 찍어요. 작가님이 얘기해 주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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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레로를.
몇 개 찍으세요, 몇 개 준비하세요, 이런 식으로. 네, 맞아요. 그래서 얘는 변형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, 네, 교복처럼 무조건 가져가는 드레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그죠? 제가 6개, 7개 정도 볼레로가 나간다고 들었는데 그게 모든 네 벌의 드레스 다 합쳐서 6.
네네네네.
이것도 괜찮은데?
너무 이쁜데?
예쁘시죠?
응.
네.
어떻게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다.
잘 어울리시죠?
이거 내가 캡처했었던 드레스 이뻐가지고.
신부님은 그래도 이렇게 예쁜 것만 딱딱딱 잘 하고 오신 것 같아요.
<laughs> 엄청 인스타랑 유튜브랑 엄청 열심히 해갖고요.
네. 그래서 이 드레스는 이제 탑으로 입으셔도 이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여기에도 볼레로까지 같이 나갈 거거든요.
음,
팔 넣어보세요. 그래서 요거는 신부님이 현장에서 다 활용하셔도 되고 마음에 드는 것만 골라서 하셔도 상관없어요.
와, 이것도
응, 색깔.
고급지네. 이게 진짜 고급지네. 아까 그 탑보다.
응, 그러네.
예쁘시죠? 분위기도 너무 예쁜데요?
이쁘다.
사진 많이 찍어주세요.
그러면 이거 하면은 아까
오, 이거 핸드폰.
그러면 아까 세 번째 하는 건 안 하는 거야?
아니, 아니 보시면은 슬림을 두 개 해야 돼가지고 풍성
두 개 다 가져가셔도 돼요.
아, 그래?
하나에 사진 찍고.
아, 너무 이쁘다.
네. 근데 신부님이 말랐는데 골반이 있어요, 바디가. 그래서 예쁘신 것 같아요.
음.
쳐주세요.
이쁘네 이거. 한국 오 이것도.
얘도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?
얘도 이쁘다.
어려운데.
신부님이 바디가 이 골반이 있어서 슬림한 거 되게 잘 어울려요. 그래서 이 드레스는 변형 없이 이 자체가 너무 예뻐요.
음.
보시면 끝단 레이스까지 예쁘게 잘 나올 거예요.
아, 얘는 변형이 없이.
그죠?
음.
신부님 이거는 신부님 취향에 따라 달라지시는 거라서 사진 한번 보시고 골라보시고요. 요색 드레스는 아까 그거 보여드렸던 거 그걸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따 한 번 더 체크해드릴게요. 고생하셨습니다. 사진 한번 보세요.
네,
감사합니다.
네.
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쁘지? 예쁘죠?
어, 난 이게 아까 그 전 거보다 나은 것 같은데.
사진.